몇 년 전 서울 변두리의 한 낡은 아파트에 혼자 사는 남자가 있었다. 그 남자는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일하고 밤늦게 집에 돌아오는 생활을 반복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는 회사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다른 날과 다를 바 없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자신의 층으로 올라가는데 유난히 으스스한 느낌이 드는 것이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그는 약간 망설였지만 곧바로 집으로 들어갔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그는 문득 집안이 아주 조용하다는 걸 느꼈다. 평소에도 혼자 사는 집이었지만 그날따라 그 고요함이 너무나도 답답하게 느껴졌다. 설상가상으로 불을 켜도 여전히 어둡고 침침한 느낌이 들어 남자는 찜찜한 마음을 안고 저녁을 먹고 일찍 잠자리에 들기로 했다. 한밤중이었다. 갑작스럽게 그는 무거운 느낌에 눈을 떴다. 이상하게도 방 안 공기가 차가워지고 있었다. 그는 이불을 끌어당기며 더 깊이 잠을 청하려 했지만 문득 발끝 쪽에서 무언가의 움직임을 느꼈다. 깜짝 놀라 이불을 들어 올렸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착각이겠지 라고 생각하며 다시 잠에 들려 했다. 그런데 잠시 후 방 안에 누군가 숨을 헐떡이는 소리가 어렴풋하게 들려왔다. 남자는 겁에 질려 등을 돌린 채 숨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기를 기도했다. 때론 공포감에 농락당하는 일이 있다고 느끼며 그는 이를 무시하기로 마음먹었다. 다음 날 회사에서 그는 동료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하던 중 비슷한 괴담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동료 중 한 명이 어젯밤 이상한 꿈을 꿨다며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그 꿈속에서 자신이 잠든 침대 끝에 낯선 여자가 서 있는 것을 봤다는 것이다. 순간 남자는 소름이 돋았다. 그의 방에서 느낀 발끝의 느낌과 숨소리가 떠올랐기 때문이다. 그날 밤 남자는 집에 돌아와 문을 열었을 때 알 수 없는 섬뜩함이 그를 감쌌다. 특정한 원인은 없었지만 본능적으로 이 상황이 잘못됐다는 것을 감지하고 있었다. 그는 불안한 마음을 감추고 평소처럼 저녁을 먹고 잠을 청했다. 그러나 그날 밤 또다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분명하게 들을 수 있었다. 무언가 긁히는 듯한 소리와 함께 누군가의 흐느끼는 소리가 섞여 있었다. 남자는 참을 수 없는 불쾌감에 도망치듯 방을 나와 라디오를 켰다. 라디오에서 나오는 음악이 약간의 안도감을 주었고 결국 피곤함에 지쳐 잠이 들고 말았다. 그런 상황은 계속 되풀이되었다. 남자는 매일 밤 누군가가 자신의 방에 함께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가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던 두려움은 시간이 지나며 더 강렬해졌다. 급기야 그는 잠들기를 포기한 채 방 앞에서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며 깨어있는 밤을 보내기 시작했다. 며칠 후 남자는 친구와 술을 마시던 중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친구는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한 가지 가능성을 제안했다. 그 아파트에서 오랫동안 왜곡되고 잊혀진 사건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었다. 친구는 다음날 퇴근 후 함께 조사해보자고 제안했다. 다음날 그들은 함께 그 아파트의 관리사무소를 찾아가 오래된 기록들을 뒤졌다. 조금의 시간이 지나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그 아파트에서는 한 젊은 여자가 사라졌다는 사건이 몇 년 전 발생했고 그 사건은 미해결로 남아있었다. 경찰 조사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사람들 기억에서 잊혀진 사건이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남자는 더 이상 그 아파트에 머물고 싶지 않았다. 그는 즉시 이사를 결정했다. 이사 준비를 하는 동안 그는 그 여자의 영혼이 아직 이곳을 떠돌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이사를 한 후에도 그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의문이 남아있었다.
그 영혼은 아직도 그곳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길 기다리고 있는 걸까? 남자는 새로운 집에서의 생활에 적응해갔지만 문득 그날 밤 그 집에서 느꼈던 차가운 바람과 희미한 한숨소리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리고 한 가지를 깨달았다. 어떤 비극적 사건이 있든 그 사건의 기억과 흔적은 사라지지 않고 사람들 마음속에 남는다는 사실이었다. 그로 인해 남자는 인간과 장소에 대한 기억과 이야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 깊이 인식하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전해져 옵니다. 이 중 하나인 지하철 귀신 이야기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서울의 어느 늦은 밤, 시계는 이미 자정을 넘긴 시간을 가리키고 있었다. 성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지하철 안은 한산했다. 마지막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승객들은 창밖에 스쳐 지나가는 어두운 터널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몇몇 승객들은 피곤에 절어 잠에 빠져 있었고 몇몇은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들으며 고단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었다. 그날따라 승객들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다. 지하철이 매끄럽게 남부터미널역을 지나칠 때 승객 중 한 명이 고개를 들어 맞은편 자리에 앉은 여인을 보았다. 그녀는 머리가 길고 창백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무언가 이상했다. 그녀는 너무 조용했다. 돌아오는 시선에 민망함을 느낀 그 승객은 다시 눈길을 창밖으로 돌렸다. 그리고 몇 분이 지나자 또다시 그녀에게 자연스럽게 시선이 옮겨졌는데 그녀는 조금 전과 동일한 자세로 머리카락이 얼굴을 가리고 있었다. 하지만 반대편 승객은 이 상황을 보면서 무언가 이상함을 느낀 듯 자리에서 일어나 가까운 승무원 호출 버튼을 눌렀다. 곧이어 승무원이 도착하자 그는 속삭이며 해당 여인에 대해 뭔가 이상한 점을 말했다. 그녀가 타고 있던 것은 이미 몇 정거장 전부터 비어 있어야 할 객차라는 것이었다. 승무원은 조금도 망설임 없이 여인에게 다가갔고 정중하게 말을 걸었다. 여인은 미동도 없이 그대로 앉아 있었다. 승무원이 손을 내밀어 그녀의 어깨에 닿았을 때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녀의 얼굴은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창백한데 두 눈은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었다. 승무원은 갑작스레 온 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불가능하다는 생각과 함께 공포가 몰려왔다. 승무원은 황급히 물러나 후진했고 다른 승객들도 그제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다. 지하철은 이미 멈출 준비를 하고 있었다. 승무원은 승객들에게 상황을 설명하며 지하철이 멈추면 모두 내릴 것을 요청했다. 드디어 지하철이 역에 도착하자 모든 승객들이 황급히 내렸다. 호기심 많은 몇몇 승객들은 역 플랫폼에서 객차를 바라보았으나 창백한 여인은 보이지 않았다. 모든 객차는 텅 비어 있었고 공포에 떨던 승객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볼 뿐이었다. 며칠 후 당일 지하철을 운영한 철도 공사는 이 사건에 대한 어떠한 공식 발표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지하철 귀신 이야기가 빠르게 퍼져나갔고 또 다른 목격담과 괴담들이 추가로 덧붙여졌다. 사람들은 이 괴담을 전자상가에서, 카페에서, 지하철에서 서로 나누며 누군가에게는 그저 이야기일 뿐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쉽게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지하철 귀신 이야기는 마치 도시의 전설처럼 자리 잡았다. 사람들은 야근을 하거나 늦은 귀가를 할 때면 문득 고개를 돌려 맞은편 자리를 확인하곤 했다. 어쩌면 그 귀신이 자신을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슴이 서늘해지며 이번에는 정말로 저승의 세계가 우리 곁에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여름이 되면 사람들은 으레 더위를 식히기 위해 공포 이야기를 나누곤 합니다. 이 이야기 역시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던 긴 공포썰 중 하나입니다. 저는 대학생 시절 방학 동안 시골에 내려가 할머니 댁에서 머물렀던 적이 있습니다. 할머니 댁은 오래된 한옥이었고 그 근방은 과수원과 논으로 둘러싸여 있어 늘 정겨운 시골 냄새가 났습니다. 시골은 한적하고 평화로웠지만 때때로 이유를 알 수 없는 음산한 기운이 감돌기도 했습니다. 하루는 밤늦게까지 친구들과 동네를 돌아다니다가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왔을 때는 이미 밤 열한 시를 훌쩍 넘긴 시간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 주무실까봐 조용히 방문을 열고 들어가려던 순간 뒷마당에서 희미한 불빛이 반짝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불빛의 정체는 제 관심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으므로 저는 조심스럽게 불빛을 향해 다가갔습니다. 뒷마당에는 작은 장독대와 그 옆에 빨랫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는데 그날은 아무도 사용하지 않을 시간인지라 더욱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예상 밖으로 누군가 하얀 소복을 입고 장독대 앞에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는 몸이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일 수 없었고 그저 그곳에 서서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복을 입은 이는 한참 동안 장독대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그 순간 얼굴을 돌렸는데 그 얼굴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차갑고 공허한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발걸음을 돌리려던 순간 그 존재는 제 이름을 알아보는 듯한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기절할 듯 식은땀이 흘러내렸고 간신히 몸을 돌려 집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도 종종 뒷마당에서 희미한 그림자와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리곤 했습니다. 할머니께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자 놀랍게도 조용히 듣고 계시던 할머니는 한숨을 쉬며 옛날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할머니의 말씀에 따르면 우리의 먼 조상 중 한 분이 집이 있는 자리에서 억울한 일을 당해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분의 혼이 지금도 이 집 주변을 떠돌며 가끔씩 후손들을 보러 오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여러 해가 지난 후 저는 다시 그 집을 찾아갔지만 그 일 이후로도 그 존재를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친구들은 그저 농담일 거라며 웃어 넘기지만 그날 밤 있었던 일은 지금도 머릿속에 생생히 남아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저 꾸며낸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듣고 있자면 알 수 없는 한기가 등골을 타고 오르는 듯한 기분이 들곤 합니다. 공포 썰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상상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죠. 네 번째 이야기. 여름이 되면 대한민국 곳곳에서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 공포 영화를 보거나 무서운 이야기를 나누곤 한다. 내가 지금부터 이야기할 이야기는 나의 친구 준호가 실제로 겪었던 섬뜩한 경험이야. 밤이 깊도록 동네 친구들과 수다를 떨다가 낯선 전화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 모두의 등골이 서늘해졌지. 준호는 평소 밤에 혼자 산책하는 걸 좋아했어. 그날도 언제나처럼 조용한 주택가를 천천히 걸으며 이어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었지. 그런데 어느 순간 들리는 음악 소리 사이로 묘한 기분이 들었다고 했어. 뭔가 짜릿한 전율이 온몸을 훑고 지나갔다고 했으니까 기분 탓일 거라 여기며 다시 길을 걷기로 했지. 그리고 집에 돌아왔을 때였어.
갑자기 휴대폰이 진동하기 시작했어. 화면에는 외부 전화라는 알림이 떠 있었지. 준호는 대수롭지 않게 통화를 눌렀고 그 순간 귀에 꽂힌 것은 불쾌할 정도로 낮고 울린 목소리였대. 머뭇거리며 대답하자 상대방은 준호의 이름을 정확히 부르며 음산한 목소리로 너를 보고 있어 라고 말하더래. 순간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흘렀고 온몸은 마치 얼어붙은 것 같았대. 걱정이 된 준호는 전화를 끊고 애써 무시하며 잠자리에 들려 했지만 그날 밤 온갖 불안한 생각들로 쉽게 잠들지 못했어. 다음 날이 되자 그 일은 단순히 장난, 전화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대. 하지만 곧 그런 전화는 멈추지 않았어. 매일 밤 열두 시만 되면 똑같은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고 그 목소리는 여전히 준호의 뒤를 쫓고 있는 듯 섬뜩했지. 겁에 질린 준호는 내게도 그 얘기를 털어놓았고 우리는 결국 경찰에 연락을 하기로 결정했어. 경찰은 전화를 추적하기 위해 장비를 설치했고 드디어 전화의 근원지를 찾아낸 것 같았어. 그 말을 듣고 안도한 것도 잠시. 경찰이 알아낸 충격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전했지. 전화는 다름 아닌 준호의 집, 아니 정확히는 그의 방 안에서 걸려오고 있었던 거야. 우리는 놀라움과 공포에 휩싸여 준호의 방을 조사했어. 그런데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그의 방 안에는 다른 누군가가 들어온 흔적은 없었지. 모든 문과 창문은 완벽히 잠겨 있었고 숨겨진 공간도 없었어. 그저 준호의 방에 놓인 오래된 거울 앞에서 우리는 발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 그곳에는 준호가 아닌 또 다른 누군가가 서 있었다고 했으니까 준호의 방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은 그 사건을 끝내 해결하지 못했어. 그저 준호는 다시는 그 방 안에서 잘 수 없었고 난 아직도 그날 이후로 준호가 어떤 끔찍한 일을 겪었는지 완벽히 이해할 수 없었어. 다만 거울을 볼 때마다 느껴지는 등골 서늘함을 떨쳐낼 수 없을 뿐이지. 그 이야기는 지금도 가끔씩 친구들 사이에서 회자되곤 해. 밤늦게까지 수다를 떨다 보면 누군가 무서운 썰을 꺼내는데 결국 준호의 이야기가 빠지지 않고 나오더라고. 그 이후로는 전화를 받을 때마다 조금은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